내가 걸친 것들이 오늘 살 신상의 클래스를 말해준다. 고마워요.
어서 오세요.
신상 누들 들어왔죠?
왜? 뭐?
이게 그 쿠티크? 응? 먹을 자리도 씨티비야. 어? 아, 신경 많이 썼나 봐. <laughs>
쿠티크는 저희 대표님 겁니다.
어?
끝나고 연락하죠.
네, 대표님.
구독자 이백오십이만 진용진?
또 뭐야?
프리미엄 쿠티크에 걸맞는 디저트를 준비해볼까?
좀 버나 봐.
일시불이요.
아, 체크카드 일시불.
멈춰! 쿠티크엔 디저트가 아니라 단백질이지! 쿠티크 에센셜 짜장 큰 컵 한 개에 단백질 십 그램. 꽤 괜찮지만 내 근육은 아직 배고프니까.
관자놀이 빵들도 계산하셔야죠.
아. 야, 진용진. 많이 컸다.
너가 날 키웠냐? 머니게임이 날 키웠지.
그만하세요. 전 두 분에게 관심이 없어요.
참견 좀 해도 되시렵니까? 오늘 그 한 여자가 제 마음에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저 자리에서 쿠티크 협찬을 받아 고백하려고 합니다.
쿠티크를 협찬받았다고?
크디큰 제 마음입니다.
내가 갖고 싶던.
예, 맞아요. 그거예요. 당신이 가장 먼저 먹는 겁니다.
이게 뭐지? 어? 반자리 양파 플레이크보다 작네.
양, 양파가 큰 거예요, 양파. 그 표정은 질투? 제법 귀엽네. 아, 물론 우리 주드로가 더 귀엽지만.
대표님, 편집팀이 기다립니다.
귀여워.
뭔 개소리야! 안녕하십니까? 프리미엄 누들 쿠티크 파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에는 하시고 싶은 일 모두 이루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현재까지 우리는 평범한 것이 평범하지 않은, 당연한 것이 당연하지 않은 일상 속에 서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계속 서 있지 않을 것입니다. 다시 걸을 것이고, 다시 뛸 것이고, 다시 웃을 겁니다. 편의점에서 즐기는 프리미엄 누들 라이프를 위해 Let's eat!
프리미엄 누들 쿠티크 판매를 기념해 파티가 한창인 편의점. 유명 크리에이터들이 대거 참석했지만 한 명을 제외하곤 아무도 그 요리를 맛보지 못했는데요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
찌지 않고 끓는 물에 삶아 촉촉하고 쫄깃한 면발. 저온에서 천천히 두 번 건조해 생명같이 부드러운 면발. 큼직한 양파를 바로 볶아낸 듯 풍미 가득한 짜장 본연의 맛. 이제 쿠티크를 먹는 그곳이 프리미엄 레스토랑 이름이다.
쿠티크 에센셜 짜장 나왔습니다.
일상에서 만나는 프리미엄 누들 부티크. 편의점 프리미엄 누들 쿠티크 런칭.